Taste the rainbow, motherfucker!
오늘 도련관에 전시되는 작품은 바로 파맛 첵스입니다. 무려 6명 모두 알차게 색칠해놨습니다. 독재주의 체크로부터 16년간 싸우신 착한 선생님. 당신이 바란 파맛 첵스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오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마트에 발견하시면 한번 사 먹어보세요. 앞에서는 웃기려고 한 장면이고 사실은 꽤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한 번쯤은 사 먹어봐도 재밌는 맛입니다. 그럼 다음 주 도련관 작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도련관에서 봐요. 안녕!